그 원운동까지의 역학 문제를 유형별로 싹 정리합니다. 싹. 네, 실제로 변형 스터디 때 어, 나왔던 문제가 실제로 이번 <laughs> 시험에 나왔었어요. 근데 저는 단권화를 좀 시, 많이 싫어해요. 전 단권화 진짜 싫어하거든요. 자, 지금 교육하고 과교론만 지금 계속 얘기를 했는데 지금 두 번째 이제 들어갈게요. 여러분들이 남들만큼 공부를 했다면 풀어놓은 그 물리 문제, 그 전공 문제가 엄청 많을 거예요. 저는 학원을 다녔기 때문에 학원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뭐 예를 들어서 직관물리 연습 문제 삼백구십 제, 단순 계산 또는 뭐 여러 가지 숙제, 토첨, 특별관리반 문제들 엄청 많겠죠. 그 문제들을 다시 한번 돌려봐야 돼요. 어, 내가 풀었던 거, 어, 여러분들 한번 풀었던 거 지금도 기억하고 계시나요? 절대 기억 안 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전에 풀었던 거를 다시 한번 풀어봐야 돼요. 그와 동시에 팔월부터 문제풀이 진행되죠. 여러 학원에서 문제풀이반이 진행이 될 텐데 문제, 새로운 문제도 또 풀어야 돼요. 그럼 이걸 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무엇이냐? 바로 동형 문제 정리입니다. 동형 문제 정리. 동형 문제 정리를 제가 초수 때 정확히 팔월 달에 시작을 했어요. 아, 뭔가 동형 문제 정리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 하면서 제가 만든 게 뭐냐면 어, 문제풀이가 아마 십 주에서 십일 주 정도 진행이 될 거예요. 그럼 그 주에 맞춰서 예를 들어서 첫 주에 역학 어디까지 나갔다, 뭐 원운동까지 나갔다 하면은 그 주에 제가 풀었던 그 원운동까지의 역학 문제를 유형별로 싹 정리합니다. 싹. 어, 그때쯤 되면 사실 유형이 보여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팔월이 되면 유형별로 리스트를 짭니다. 뭐 아이패드로 하시는 분들, 뭐 노터블리티 뭐 이런 어플들 있죠. 피디에프 어플들, 그걸로 정리하시는 분들도 봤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드롭박스를 활용해서 디렉토리 폴더를 활용해서 캡처 파일을 다 넣는 형식으로 폴더명을 유형명을 적어놓고 그 폴더 안에다가 문제를 집어넣는 형식으로 했어요. 이제 폴더를 짜라라락 만들고 유형별로 거기에다가 제가 이제까지 풀었던 문제를 쏙쏙 넣었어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번 주에 풀었던 새로운 문제를 넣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제 머리가 제가 유형별로 정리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새로운 문제가 들어온다 라고 하면 그 문제를 봤을 때 어? 이거는 내가 정리한 어떤 유형 중에 어디에 해당되겠네? 라고 보여요. 안 풀었는데도 압니다. 안 풀었는데도 보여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문제를 보는 눈이 생겼다는 거죠. 어, 그런 걸 노린 이제 방법이에요. 그래서 유형별로 정리를 하시고 새로운 문제 넣으시고, 이거 진짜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진짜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시간을 잘 내서 시간을 잘 확보를 하셔서 하셔야 돼요. 이게 문제를 안 푼다고 불안해할 게 아니라 이 행, 이 정리하는 행위 자체가 여러분들 실력을 길러줄 거라 믿어 의심치가 않습니다. 알겠죠? 그러면 이제까지 풀었던 문제도 엄청 많을 거예요. 하루에 적어도 오십 문제 이상을 풀었을 텐데, 그럼 지금까지 공부한 기간이 이백 일이라고 치면 엄청 많죠. 천 문제는 될 거예요. 그러면 그걸 다 정리하나요? 다 정리하진 않고 풀다 보면 여러분들 십 년 뒤에도 풀 수 있는 문제가 있어요. 그런 문제는 진짜 과감하게 쳐내세요. 아, 십 년 뒤까지는 아니어도 적어도 나 이거 내년에 선생님 할 때도 공부 안 하고도 이거는 풀 수 있다 하는 정도의 난이도가 있어요. 그건 다 쳐내시고 진짜 알짜배기 문제만, 그 유형을 대표할 수 있는 문제 몇 개만 넣으세요. 이거 문제 쳐내는 능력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중에 이 동형 문제를 회독을 돌려야 되는데 그때 너무 힘들어요. 문제가 너무 많으면. 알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변형 스터디를 하는 겁니다. 문제 중에서 발전적인 문제가 있어요. 발전적인 문제가 뭐냐? 어떠한 모델이 있을 때 물어볼 수 있는 개념들이 몇 개 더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임용이 사 점짜리다 보니까 다 못 담아요, 교수님들이.
그래서 비어있는 게 있어요. 그런 걸 찾아내서 내가 문제를 조금 변형을 시켜보는 거예요. 이 모델이 똑같이 나오면 어떤 걸 또 물어볼 수 있겠다. 어, 실제로 임용 실제 시험장 가서 그렇게 나옵니다. 옛날에 기출했던, 기출에 나왔던 그림을 그대로 가져와서 문제를 변형해요. 네, 실제로 변형 스터디 때 어, 나왔던 문제가 실제로 이번 <laughs> 시험에 나왔었어요. 어, 그런 식으로 이제 변형을 하다 보면은 이제 이렇게 로또 맞는 경우도 있으니까 어, 열심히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스터디 관련해서는 다른 영상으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변형 스터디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모의고사 스터디, 사람들 많이 할 거예요. 모의고사 만드는 스터디. 두 번째로는 변형 문제를 내서 상대방한테 또는 이런 스터디원들한테 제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섯 명이 모이면 어, 변형 문제를 일주일에 한 문제씩만 내도 여섯 문제 되죠. 여섯 문제를 그 스터디 시간에 미리 풀어와서 자신이 어떠한 어떠한 점에 중점을 둬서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변형을 했고 뭘 물어보고 싶었는지 어, 프레젠테이션 하는 스터디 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효과가 있을 거예요. 문제를 보는 눈이 생긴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이제 전반기 때, 그러니까 일월부터 칠월까지 공부했던 거를 정리를 이제 해 나가야 돼요. 어떻게 정리를 해 나가냐면, 사람들이 이제 단권화라는 거 많이 하죠. 근데 저는 단권화를 좀 시, 많이 싫어해요. 전 단권화 진짜 싫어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그냥 단권화를 하느니 책을 외우는 게 나아요. 그냥 책 하나 잡고 그냥 그걸 외우는 게 훨씬 낫습니다. 단권화를 하면서 저는 외워진 타입이 아니라서 별로였어요. 근데 하지만 그래도 저만의, 소위 말하면 암기노트는 있어야 되잖아요. 그 암기노트를 어떤 식으로 만들었냐면 단장화라는 걸로 했어요. 단장화. 단장화가 뭐냐? 이것도 제가 이제 학원에 가서 뺏긴 거예요. <laughs> 지나가다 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 방식대로 뺏겼는데, 이렇게 어, 에이포 용지가 이렇게 있으면 에이포 용지가 있으면 다단 설정할 수 있어요. 다단. 그래서 오 다단 내지 육 다단으로 쪼갭니다. 옆으로 눕힌 다음에 어, 옆으로 눕힌 다음에 쪼개요. 다섯 개로. 어, 다섯 개로 쪼개면 다섯 줄이 나오죠. 그리고 에이포 용지 크기를 에이포가 아니라 사이즈를 비포로 해놔요. 비포로 해놓은 다음에 편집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표를 짜요. 표를 짜서 최대한 한 장, 최대한 한 장 안에 전체 개념이 담기도록. 하지만 절대 한 장 안에 안 담기고요. 최대 세 장, 전 세 장까지 갔어요. 세 장 안에 전공 내용 다, 세 장 안에 교육학 내용 전부. 는, 아, 교육학 내용은 안 됩니다. 과교로는 두 장 안에 돼요. 과, 과교로는 두 장 안에 됩니다. 그런 식으로 최대한 줄이고 줄이고 줄이, 줄이는 작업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최대한 한 달 내지 두 달, 한 달 내지 두 달 안에 완성을 해서 나머지 두 달 동안 또 그걸 또 솎아내야 돼요. 솎아내요. 내가 외운 거는 지워버려요. 두 달 뒤에도 기억날 것 같다, 지워버립니다. 그래서 솎아내고 솎아내고 또 솎아내요. 그러면은 진짜로 한 장에 담기거든요. 그러면 그것만 딱 가지고 시험장 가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이제 단정화 작업, 그러니까 암기노트라고 할게요. 어, 개인 스타일이 있는 거니까 암기노트 작업을 지금부터는 진행을 하셔야 돼요. 뭐 시월 가서 만든다? 음, 그러, 그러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예정이 없던 건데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교육과정을 지금부터 외우세요. 그 선배들 또는 초등생이라면 재수분들 맨날 하는 말 있죠. 아, 교육과정은 시월부터 외우면 된다. 뭐 십일월부터 하면 된다. 지금 외워봤자 까먹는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하세요. 지금부터 저는 일주일에 한 시간 내지 두 시간 정도 짝스터디랑 외웠어요. 지금부터 외워야 돼요. 왜 그러냐면 그때 가서 외우면 외워지죠. 근데 그때 교육과정만 공부하는 거 아니잖아요. 교육학도 해야 되고 전공도 해야 되고 과결원도 해야 되는데 교육과정 언제 보고 있어요. 그쵸? 그만큼 교육과정에 할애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외워서 나중에 할애할 시간을 줄여야죠. 지금부터는 당장 내일 시험 볼 것처럼 공부를 하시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지금 말한 거 다 하려면은 일단 동형 문제 정리하는 데만 엄청나게 힘들 거예요. 그 동형 문제를 안 하시더라도 다른 자신이 계획한 공부를 하더라도 진짜 이게 사람이 다 할 수 있는 건가? 학원 다니시는 분은 뭐 특강도 해야 되죠. 그쵸? 어, 특강도 해야 되고 뭐 숙제도 풀어야 되고 엄청 많은데 진짜 너무 힘드실 거예요. 하지만 백 미터 달리기 숨 참고 달린다고 했죠? 그런 느낌으로 시험 볼 때까지 달려가셔서 교단에 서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아, 앞으로 그동안 못했던 컨텐츠들을 좀 찍어서 올려볼 예정이니까 계속 봐주시고요. <laughs> 그 구독과 좋아요 이런 거 못하겠네요, 제가. 좋습니다. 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뭔가 질문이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 아, 안 달리면 조금 무안하고요. 네, 고생하셨습니다.